워싱턴에서는 반전 시위가 계속되고 4월 10일에는 웨스트모얼랜드 드릴힐 사령관으로 에이브럼스 대장을 임명한다는 발표가 있었는데요. 이것은 전쟁의 흐름이 바뀌는 변혁기가 됩니다. 1968년 5월 10일 미국과 북베트남은 프랑스 파리에서 협상을 위한 예비회담을 갖기로 합의하지만 협상을 앞둔 북베트남은 미국 언론에 보이기 위한 쇼를 시작하고 1968년 5월 5일과 6일에 120여 개의 도시와 연합군 군사시설에 박격포와 로켓포 포격을 가하고 사이공 지역에는 병력을 투입합니다. 미군들은 이 공세를 미니 구정공세라고 부를 정도로 전국적인 규모의 공세였습니다. 사이공 지역에 베트공 수계대대 규모의 병력이 투입되었으나 곧 격퇴되고 4-5명의 베트공들이 촐론 지역 일대의 건물에서 끝까지 저항하며 건물이 파괴되기도 하고 화염에 휩싸이기 쉬운 빈민가 일대에 포격을 가하여 방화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상황이 미국의 TV 뉴스로 방송됩니다. 안녕하세요. 지식빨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968년 5월 13일 파리에서 제1차 평화회담이 열리고 양국의 수석대표는 해리먼과 수안투이였으며 미국은 북베트남의 병력 및 군사물자의 난파 중지를 요구하고 북베트남은 미군의 전면 북폭 중지와 철수를 요구했으며 특히 민족해방전선을 회담에 참가시켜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1968년 6월 27일 미군이 케산기지에서 철수 의지를 보이자 북베트남도 미군 조종사 3명을 석방시킨다고 응수하기도 하지만 8월에 들어 북베트남은 자기들의 주장이 관철되지 않자 도시지역에 포격을 가하고 타이닝성과 메콩 델타 지역에 공격을 하며 전쟁과 협상이 반복되어 갑니다. 파리회담은 그동안 28차까지 이어졌으나 아무런 진전 없이 교착 상태에 빠지게 되고 미 대통령 선거가 막바지에 접어든 10월 31일 존슨 대통령은 북폭을 중지하고 대신 DMZ 복원, 남베트남 도시공격의 중지, 그리고 즉각 정치회담의 개최를 요구합니다. 미국과 남베트남, 북베트남, 민족해방전선의 사자회담이 11월 6일부터 시작될 것이라고 발표하는데 이것은 존슨 대통령의 극적인 양보 선언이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양보로 어렵게 이루어진 사자회담은 절차상의 의견 대립으로 이뤄지지 못하는데요. 북베트남 입장에서는 곧 퇴진할 존슨 정부와 회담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1969년 1월 20일 닉슨은 제36대 미국 대통령으로 취임하고 베트남 전쟁은 공화당 리처드 닉슨 대통령에게 넘어갑니다. 베트남 전쟁에 관련된 닉슨의 진용은 국무장관 로저스, 국방장관 레어드, 안보담당 보좌관 키신저로 구성됩니다. 앞으로 닉슨 대통령이 취할 방책은 남베트남군을 증강시키고 자립능력을 지원하며 현 소모전 방식을 보완할 수 있는 전략적인 조치가 강구되어야 한다는 것이었고, 이제 베트남에서 군사적 승리에 대한 논의는 구정공세 이후 웨스트모얼랜드 장군 주장을 끝으로 영원히 사라지게 됩니다. 1969년 1월 25일 사자회담이 파리에서 열립니다. 협상은 되풀이되었으나 서로의 입장 차이로 해결점이 보이지 않았고, 닉슨은 협상의 진전에 따라 미군을 단계적으로 철수시키려 했지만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 철수를 단행하기로 결정하고 1969년 6월 8일 제1차 철군으로 8월 말까지 2만 5천 명을 철수시키며 남베트남와의 진척과 군사 정세에 따라 추가적인 철군을 한다고 발표합니다. 1969년 7월 중순 닉슨 대통령은 호치민에게 서한을 보내 비밀 협상을 제의하는 동시에 7월 25일 미국은 국지전 개입을 제안하고 자국의 방어는 1차적으로 자국이 책임을 져야 한다는 닉슨 독트린을 발표합니다. 그리고 8월부터 키신저와 수안투이 간의 비밀 협상이 시작됩니다. 1969년 9월 3일 북베트남의 호찌민이 사망하는데요. 미국과 남베트남은 호찌민 사망 이후 권력투쟁이 격화되어 협상에 큰 진전이 있을 것이라고 낙관하지만 오히려 북베트남은 더욱 강경 노선으로 나옵니다. 하지만 북베트남은 이전부터 강경파, 온건파, 중도파 간의 권력 쟁취 암투를 벌였고 병사들의 전투거부 사태도 많았으며 식량난도 심해 중국으로부터 쌀 70만 톤을 수입하는 등 곤경에 처합니다. 닉슨은 이런 분위기를 이용해 9월 16일 3만 5천 명을 철수시킨다는 제2차 계획을 발표하지만 전쟁에서 패배하는 최초의 대통령이 되지 않겠다며 북베트남에 압력을 가하기 위해 강경한 대응을 시사하는데요. 칼럼니스트 에반스와 노박은 닉슨이 하이퐁함의 봉쇄와 북베트남으로 진격을 검토하고 있다는 글을 올려 대규모 반전 시위가 일어납니다.
11월 3일 닉슨은 TV 연설을 통하여 베트남 전쟁에 대한 자신의 단호한 의지를 전 국민에게 표명합니다. 독트린 선언에 따라 베트남으로부터 미군 철수는 계속될 것이나 전쟁은 평화협상으로 종결하거나 남베트남이 스스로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 때까지 계속되어야 한다는 입장이었습니다. 닉슨의 연설은 또다시 반전운동을 일으켜 11월 15일 워싱턴에서 25만 명이 반전 시위를 하였고 일부 과격파들이 법무부 청사로 진입해 성조기를 불사르고 베트공기를 게양하는 난동까지 부립니다. 미국 내 사정이 어수선한 가운데 미군의 미라이 학살 사건이라는 전쟁의 악재가 표면화되고 마는데요. 베트남전에 참전한 리드나워는 백악관의 미라이 학살 사건 조사를 요구하는 투서를 함으로써 이 사건에 대한 조사가 시작됩니다. 미라이 학살은 1968년 3월 16일 미 아메리카 사단 20연대 1대대 C중대가 남베트남 쾅나이성 성도 근처에 있는 미라이 마을에 착륙하여 베트공 소탕 작전을 전개하면서 일어납니다. C중대는 착륙 후에 베트공들의 저격과 부비트랩에 의해 많은 피해를 입어 병사들은 격분하는데요. 켈리 중위가 지휘하는 소대는 미라이 마을을 점령한 후 마을의 부녀자, 노약자, 어린이 등 347명을 중대장 메디나 데이의 묵인하에 학살하고 가옥을 파괴합니다. 미 육군은 이 사건에 대하여 자체 조사를 진행하고 있었으나 미 언론에 보도되어 논란이 일어나자 제1야전 사령관을 역임한 피어스 중장을 위원장으로 하는 조사단이 구성됩니다. 이 조사단은 1969년 11월부터 1970년 3월까지 군 민간인 400여 명의 증언을 바탕으로 면밀한 조사를 통해 사단장 코스터 소장을 포함하여 15명의 장교에게 그 책임이 있다고 결론 내립니다. 켈리 중위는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으나 이후 20년, 다시 10년으로 감형되었다가 1974년 11월에 석방됩니다. 구정공세 시 베트공들이 후에에서 2,800여 명을 학살하여 집단 매장한 사건은 그냥 지나쳤지만 미라이 학살 사건은 미 언론 및 반전운동 그리고 남베트남 국민에게까지 엄청난 파문을 일으킵니다. 1969년에 미 언론과 의회에서 논란이 많았던 또 하나의 전쟁은 5월 14일부터 5월 20일까지 6일간의 햄버거힐 전투였는데요. 햄버거힐은 아샤우 계곡에 있는 아피아 산을 말하고 이 아피아 산은 아샤우 계곡으로부터 다낭과 후에로 통하는 북베트남군의 침투를 감지하는 고지입니다.
이 고지는 미군의 특수부대가 원주민들을 훈련시켜 방어해오고 있었으나 1966년 3월 북베트남군 2개 연대가 계속적으로 공격해오자 미군이 철수했던 지역입니다. 그러나 미군은 아샤오 계곡 일대에 적의 침투를 저지하기 위한 작전을 계속 실시하여 1969년 5월 아피아산에 규모를 알 수 없는 북베트남군이 점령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고 미 101 공정사단은 적을 경멸하기 위해 이 고지를 공격합니다. 미군 1개 대대와 남베트남군 1개 대대가 투입되어 공격을 했으나 북베트남군의 완강한 저항에 미군은 탈취에 실패하고 이후 6일간에 걸쳐 8차례 혈전이 거듭되어 결국 북베트남군은 라오스로 철수합니다. 미군이 발표한 전과는 북베트남군 사살 597명, 미군 피해는 전사 50명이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어렵게 탈취한 고지를 두고 미군은 철수해버립니다. 미 언론들은 이 전투를 혹독하게 비판했고 확보할 필요가 없는 이 고지를 그토록 피를 흘려가며 탈취한 이유가 무엇이며 이것이 바로 베트남 전쟁의 목적이 없음을 나타내는 증거라고 공격합니다. 오늘은 햄버거힐 전투와 미라이 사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 이어질 내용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